뭔디 등신. 그만 그 대학은 어디 나왔는데?
대학? 무슨 대학? 고졸을 가던데.
<laughs> 나 참. 저는 돈이나 벌라고요. 저 속물세법 변호사 아닙니까? 당신의 소중한 돈을 지키드립니다. 세금 전문 변호사 송우석이 멋지다. 진우야, 이 상처 먹고. 이런 게 어디 있어요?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. 할게요. 변호인 하겠습니다.
네, 시완이 형 초대로 오게 됐는데요. 변호인 너무 기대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재밌게 보고 가겠습니다. 변호인 화이팅!
정말 기대 많이 되고요. 화이팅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네.
시완이 형 화이팅!
화이팅!
임시완 화이팅! <laughs>
네, 올해는 본의 아니게 이렇게 자주 좀 인사를 드리게 된 것 같아요. 좀 죄송스럽기도 하고 그래서 몇 달 전에는 이 자리에 제 옆에는 헐리우드에서 온 스타 크리스 에반스가 서 있었는데 오늘은 오달수가 서 있네요. 크리스도 좋지만 오달수 씨가 너무 좋습니다. 오달수 씨가 한 2시간 남짓 되는 시간이지만 이 시간이 여러분들 긴 인생에서 보면 참 어떻게 보면 짧은 시간이죠. 근데 이제 오늘 이 2시간 여러분들에게 아주 길게 느껴지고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그런 2시간이 됐으면 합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
강호 형님하고 같이 연기하면 너무너무 행복합니다. 이 사람의 송강호 씨의 연기를 보고 있으면 옆에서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.
중국 시경에 뭐 이런 말이 있다고 합니다. <laughs> 제가 말하면 웃을 준비도 하시는데, 네, 친구들이 막 모여가지고 동산에 올라가지고 그 묘지 위에서 이렇게 막 수유꽃도 머리에 잡고 막 놀고 있어요. 그런데 그때 문득 한 사람이 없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. 오늘 여러분들께서 다 같은 그 친구가 되었습니다.
오늘도 오시느라고 고생하셨죠? 2시간 영화 보시면서 아, 정말 잘하구나 하고 생각하실 거라고 믿습니다. 이번 영화를 통해서 처음 만난 동료들이었는데 이런 훌륭한 동료들과 같이 작업하게 정말 즐겁고 행복했습니다. 여러분 올 한해 잘 보내시고 건강하고 따뜻하고 힘찬 새해 맞으시기 바라겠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네, 차동영 역할 맡은 곽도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진심으로 반갑습니다. 앞서 여러분 무대 인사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손도 꼭 잡아주세요. 반갑습니다. 예, 반갑습니다. 그렇습니다. 이런 식으로 전국 무대 인사를 다녔습니다. 미친 듯이 만들었습니다. 미친 듯이 무대 인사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즐거우라고 저희들은 최선을 다해서 만들었습니다. 하지만 영화에서 저 이렇게 웃기게는 안 나옵니다. 꼭 격려하시고 봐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변호인에서 진우 역을 맡은 막내 임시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는 이번 영화가 개인적으로 첫 영화라서요. 굉장히 의미가 깊은 영화인 것 같은데, 제가 감히 변호인이라는 영화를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제 첫 영화이기도 하지만은 아마 제 생에 다시 만나지 못할 수도 있는 최고의 영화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만큼 정말 좋은 영화 그리고 가슴 따뜻한 영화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돌아가시는 길 잘 보시고 조심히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최소한 진우만큼 무죄라고 믿습니다. 무죄면 무죄 판결 받아내야죠. 그게 내 일입니다. 대한민국 주권은 국민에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. 국가란 국민입니다.